네, 준비 완료.
나도 와타시도 준비 완료.
됐네요.
나도 완료.
예. 자, 그러면은 들어가겠습니다.
어!
오래 기다리셨고요.
음.
오?
기대되는데?
재밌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
어, 바로 본다, 바로 본다. 와!
어머머.
뭐야?
오!
소리가 안 들. 아.
와, 대박.
귀여워.
와, 너무 귀여워.
빠빠빠 빠빠빠빠빠. 나 초등학생인데?
이거 요정됐네.
<laughs>
와!
아!
와! 귀여워.
귀엽게 셌지만 표정 지어도 어느샌가 나는 숙녀처럼
귀여워.
공주들의 티타임이다.
내 입술은 사근사근 그대 이름 부르죠. 그대와 발을 맞추며 걷고 너의 두 손을 잡고 네 어깨 기대어 말하고 싶어.
와!
고마워 사랑해 행복만 줄게요. Kissing you all my love. 내일은 따스한 햇살 속에 너는 내 앞에 누워 사랑의 노래 불러주며 웃어줘.
와!
달콤한 사랑에 기분 좋은 한마디.
아!
뚜뚜루뚜뚜뚜 kissing you baby. 뚜뚜루뚜뚜뚜 loving you baby. 눈을 감고 너의 입술에 키스를 하면 내 볼에 핑크빛 물이 들어도 내 맘은 이미 넘어가고 내
어? 와.
하가.
가슴엔 두근두근 심장 소리 들리죠. 그대와 발을 맞추며 걷고 너의 두 손을 잡고 네 어깨 기대어 말하고 싶어.
어, 너무 예쁘다.
고마워 사랑해 행복만 줄게요.
<laughs>
Kissing you all my love. 내일은 따스한 햇살 속에 너는 내 앞에 누워 사랑의 노래 불러주며 웃어줘. 달콤한 사랑에 기분 좋은 한마디. 사랑해 사랑해 너만을 사랑해 하늘만큼 언제나 행복하게 환한 웃음 줄게. 너만의 소중한 여자친구 약속. 너는 내 옆에 있고 나의 두 눈에 있고 너의 품 안에 항상 내가 있을게.
야.
오, 우와!
너의 두 손을 잡고 네 어깨 기대어 말하고 싶어.
와.
고마워 사랑해 행복만 줄게요. Kissing you all my life. 내일은 따스한 햇살 속에 너는 내 옆에 누워 사랑의 노래 불러주며 웃어줘. 달콤한 사랑에 기분 좋은 한마디, 달콤한 사랑에 기분 좋은 사랑의 한마디.
귀여워.
아니, 이거 공주들 아니야?
아,
와!
귀여워.
아, 잘 봤습니다.
귀여워.
아, Kissing You.
어, 너무 잘 만드셨다.
그러니까 너무 너무
아, 너무 이쁘게
기획
음.
예쁜데? 진짜 대박이야.
연출 비밀 소녀야?
비소님 천재소녀야, 천재소녀.
<laughs> 아, 비소님이 하신 거구나.
진짜 아니 근데 진짜 작업자분들이 엄청 수고를 많이
어.
음, 맞아,
해주셔가지고
아,
맞아.
맞아,
아 너무
그렇구나.
여섯 명 작업을 해주시다 보니까
감사합니다. 음, 음, 음.
다들
너무 고생해주셔가지고.
너무 이뻐요.
아이고, 고생 많으셨네요. 예, 예, Kissing You.
너무 예뻐, 너무 예뻐, 너무 진짜 최고예요.
한 번 더 본다.
한번 더 볼까요?
또 보자.
어,
어, 이번에 좀 시끄럽게 떠들면서 봐도 돼?
아, 맞다가?
아, 아니야.
떠들면서 봐도 돼.
아, 떠들면서 보자.
<laughs>
<laughs> 아, 떠들면서 보자.
따따따다다다다다다.
아니, 근데 다들 코디도 너무 예쁘다.
그니까.
어.
어.
<laughs> 그러니까 귀여워.
아, 너무 귀여워.
귀여워.
완전 공주들이야.
어, 너무.
그러니까 완전 사탕 요정들이네.
로맨스 판타지 걸.
<laughs>
어. <laughs>
귀여워. 아니, 근데 저기, 세구 언니가 딸기 먹는데,
귀여워라.
찬,
맞은편에서 싫어하는 비찬.
찬이가 나한테 딸기 먹여줌.
<laughs> 어머나, sweet해라. 어우.
어.
아, 너무 예쁘다.
어, 머리 너무 잘 어울린다.
어.
귀여워.
뭐야, 뭐야.
어.
고양이 비찬 뭔데?
그러니까.
귀엽지?
귀여워.
헤헤헤.
아이네 언니 저 머리 어울리는 것 같아. 긴 머리.
그니까.
아, 잘 어울리는 것 같아. 어.
뚜뚜르뚜뚜뚜.
따따라따따.
어, 저 모자의 비즈 디테일 뭐야?
뭐? Love you, baby.
어.
눈을 감고
<laughs>
내 볼에 핑크빛 물이 들어도 내 맘은 이미 넘어가고 내 가슴엔 두근두근 심장 소리 들리죠. 그대와 발을 맞추며 걷고 너의 두 손을 잡고 네 어깨 기대어 말하고 싶어.
단발 커플 단발이야?
고마워 사랑해 행복만 줄게요.
단발. 조자땅이 나타났어. 뭐지?
Kissing you all my love.
저 오마이러브 할 때 자세 너무 귀엽다.
아, 그래?
아. <laughs>
내 옆에 누워 사랑의 노래
어머, 공주들이 만났어요.
어머!
그러니까 공주들 여섯 명이서 뭘 할까요?
어,
어머, 티타임을 갔나봐요.
남색 공주다.
미친.
와!
너만을 사랑해 하늘만큼
핑크 공주.
아.
<laughs> 세구 너무 귀엽다.
그러니까.
그니까.
<laughs>
초딩, 초딩.
귀여워.
어?
어, 여기 너무 이쁘다, 박언니.
그러니까.
그니까.
와. <laughs> 오.
와!
어우, 부끄러워. 아우.
어우, 시원해.
어.
아우, 시원해.
어깨 기대어 말하고 싶어. 고마워 사랑해 행복만 줄게요. Kissing you all my life.
어!
따스한 햇살 속에 너는 내 옆에 누워 사랑의 노래 불러주며 웃어줘. 달콤한 사랑의 기분 좋은 한마디, 달콤한 사랑의 기분 좋은 사랑의 한마디.
어. 와.
귀여워.
너무 귀엽다.
<laughs> 찬이 폴짝폴짝 뛰는 것 봐.
아, 킹에 음,
음, 와.
와, 귀여워.
약간 그
나 너무 귀엽다.
So cute.
소녀시대 멤버 누구누구가 좀 매칭이 되긴 하는데,
So cute.
So cute.
아,
어, 그거는 이제 각자 상상해주면은 재밌는 부분인 것 같고,
너무 귀여워.
음.
어, 약간 그
너무 귀엽게 나왔어요, 진짜.
음, 진짜 너무 귀엽다.
아니요.
어, 너무 러블리해, 정말.
머리 스타일을 약간 그 시대의 그 느낌으로 일부러 한 것 같아요.
어?
예.
음, 맞아,
<laughs>
<laughs> 음, 음.
맞아.